마이크로바이옴 사업 설명을 하게 될 SP 정유진입니다. 네, 일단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해서 말씀드리기에 앞서 어, 요즘 시대가 참 많이 변했습니다. 어, 예전에는 그냥 단순히 병원 가서 치료하면 된다 어, 라고 생각을 했다면 이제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건강할 때 예방하고 지키자라고 많이 바뀌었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특히 어, 기대 수명이 뭐 팔십이 세라면 건강 수명은 육십오 세로 어, 치료 영향이 굉장히 긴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우리가 이, 건, 이 건강 수명을 길게 가져가야 되고 또 케어, 케어를 해야 된다. 나의 건강을. 그래서 개인이 건강할 때 잘 관리도 해, 해야 하고 뭐 예방을 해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그런 예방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얘기를 했을 때, 어, 요즘 시대가 참 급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중에 이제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그 전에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게놈 프로젝트라는 게 있었습니다. 네, 이천일 년에 유전자를 이제 다 읽게 되었는데, 이 유전자, 게놈 프로젝트가 다 유전자가 읽고 나면은 우리는 많은 질병을 해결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어, 유전자는 바꿀 수 없다라는 게 알려졌죠. 그래서 일란성 쌍둥이 같은 경우 유전자가 백 퍼센트 똑같은데도 어, 질병이 걸, 걸리는 게 다 달랐고, 어, 사람의 유전자보다 오히려 더 이런 미생물들이 더 유전자가 많이 갖고 있고, 어, 달랐다라는 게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전자는 밝혀졌지만 바꿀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안젤리나 졸리 영화 배우 아시죠? 본인 유전자 검사를 했더니 어, 유방암 걸릴 어, 그런 확률이 높다라고 밝혀지면서 본인의 유방을 절제를 했죠. 네, 유전자는 바꿀 수 없으니까. 그런데 여기 보시면 제이의 게놈 프로젝트 이 마이크로바이옴 같은 경우는 어, 질병을 예측하고 예방할 수 있다라는 것을 밝혀지게 되면서 현재 사람들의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이크로바이옴이란 뭐냐? 어, 우리 건강과 굉장히 밀접한 아이입니다. 우리 몸의 모든 미생물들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이 미생물은 심지어 우리 몸에 한 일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면역계 질환이나 암, 뇌기능, 또 그리고 사업적으로도 식품이나 건강, 뭐 치료제로 많이 확장이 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빠른 시장성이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에서도 미국 같은 경우는 어, 이천칠 년부터 시작해서 일 빌리언 달러를 투자를 해가지고 국책 사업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유럽에서도 그리고 현재 한국에서도 어, 올- 올해부터 십 년간 일조를 투자를 해서 음, 이거를 어, 국책 사업으로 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여기 보시면 구글 벤처스 설립자인 빌 마리스도 이 마이크로바이옴이 헬스케어의 가장 큰 게임처가 될, 게임 체인저가 될 거라고도 이야기를 했고요.
빌 게이츠 동안, 아, 빌 게이츠도 어, 마찬가지로 어, 이 건강에 어, 색, 앞으로 시장을 좌우할 큰 세 가지는 면역항암제, 치매 치료제, 그리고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어, 유명한 이런 투자자들과 어, 어, 유명한 분들도 마이크로바이옴에 투자를 하고 있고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어, 그런데 이 암웨이에서는 이 마이크로바이옴을 협업해서 이제 개발, 어, 건강기능식품으로 개발한 회사가 있는데요. 바로 에이치엠 파마라는 회사입니다. 어, 이 회사, 그 회사가 뭔데? 라고 그냥 단순히 별로 그냥 지나갈 수는 있지만, 어, 이 창업자 두 분이 예, 계세요. 그 중에 먼저 이 홀자펠 교수님 같은 경우는 독일의 막스 브루너라는 연구소 소장을 어, 굉장히 십 년 이상 오랫동안 역임을 하셨습니다. 어, 굉장히 어, 큰 연구소거든요. 그리고 이분이 미생물학 에스씨아이 논문만 사백 편 이상을 내신 분이고요. 백이십 명 이상의 석 박사생을 배출을 하신 어, 유명하신 분입니다. 그 심지어 본인의 이름으로, 예, 본인의 이름을, 어, 그냥 미생물 이름이 있는 교수님이십니다. 거의 이런 본인의 이 사람의 이름으로 어, 된 미생물이 있는 경우는 현재 살아계신 분 중에는 거의 없는데요. 그만큼 대단하신 분이시죠. 그런 이 대단하신 분의 제자인 이 지오셉 음, 대표님이 이제 시, 어, 씨이오이신데 이분이 어, 이렇게 홀자펠 교수님을 만나서 이 마이크로바이옴 연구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어, 많은 음, 곳에서 논문이 우수, 최우수상을 여러 군데서 받았고요. 심지어 경영학을 전공하셨는데 부전공으로 생명과학을 영-, 전공하셔서 박사까지 돼서 이렇게 에이치엠 파마라는 회사를 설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에이치엠 파마는 사실, 어, 제약회사입니다. 건강기능식품 회사라기보다는 제약회사여가지고 여기 안, 아래에 보시면 이 파트너, 수많은 파트너사가 있는데 글로벌 암웨이도 있지만 아모레퍼시픽, 뭐 제일제당, 종근당, 뭐, 뭐 여러 가지 건강기능식품 회사, 제약회사와 조인을 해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병원들하고도 같이, 어, 임상시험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서울대 어린이병원, 가정의학과 경희대병원 이렇게 있는데요. 왜냐하면 제약회사이기 때문에, 어, 이분은 마이크로바이옴으로 우울증이랑, 어, 치매 치료제, 뭐 우울증 치료제 이런 거를 개발하려고 하신 분이었어요. 그래서 건강기능식품을 개발할 계획이 없었는데, 어, 암웨이하고 만나면서 이렇게 건강기능식품인 우리, 어, 마이랩을 출시를 하게 되었죠. 그래서 이 마이크로바이옴이 도대체 뭔데, 어, 이 미생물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많이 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표는 뭐냐면 분유예요, 분유. 어, 예전에는 분유가 그냥 미, 유산균 안 들어있는 분유를 흔하게 먹었다면 요즘은, 어, 이 회색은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있는 분유예요. 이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있는 분유를 점점 많이 먹게 된다는, 그만큼 우리가 미생물에 대한 인식이 많이 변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마이크로바이옴은 모든 거의 대부분의 질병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 우울증, 불안증, 인지능, 파킨슨병, 뭐 여러 가지 폐쇄성 폐질환, 뭐 지방간, 아토피 거의 그리고 모든 질병과 관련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마이크로바이옴이 좋으신 분, 음, 건강한 분하고 그렇지 않은 분하고 어떤 차이가 있었냐. 여기 보시면 양극성 장애, 어, 어, 조울증 있는 분이셨겠죠. 음, 그래서 건강한 남편의 대변에 이식을 받았더니 어, 이런 양극성 장애를 극복하고 약물 투여를 중단한 사례가 있었고요. 그리고 또 건강한 사람의 대변을 이식을 받았더니 어, 이 양극성 장애가 있던 청년도 약물 치료를 중단하고 에이디에이치디가 개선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이크로바이옴이 대부분은 이 장에 있습니다. 장. 우리 장은 어떤가요? 면역이 굉장히 높은 어, 좌우하는 곳인데요. 이곳에서 세로토닌이 구십오 퍼센트가 어, 만들어집니다. 이 세로토닌은 흔히 행복 호르몬이라고 하는데 이 세로토닌 잘 안 나오게 되면 우울증, 불안증, 파킨슨, 에이디에이치디, 인지능에 문제가 온다라는 거죠. 결국 이 마이크로바이옴과 이러한 질병과 관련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에이치엠 파마는 결국 우울증 치료 신약을 개발을 하는 회사고 에프디에이 임상 이상 승인까지 얻은 회사입니다. 네. 그래서 결국 이런 우울증이나 우리 뭐 뇌와 관련돼 있는 아이들은 마이크로바이옴, 어, 장과 뇌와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인체의 면역세포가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장 주변에 있는데 어, 그 마이크로바이옴을 그러면 잘 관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실제로 마이크로바이옴이 좋은 사람과 안 좋은 사람의 그런 분변을 대-, 쥐에게 이식을 하고 항암제를 투여를 했더니 항암제 효과가 달랐다는 거예요. 마이크로바이옴이 다양한 쥐, 쥐가 결국 항암제 효과, 약발이 잘 받았다. 마이크로바이옴이 안 좋으면은 결국, 결국 항암을 해도 항암 효과가 별로 없다라는 이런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알고 있죠. 예, 뚱뚱한 쥐, 어, 마른 쥐 해가지고 뚱뚱한 사람에 있던, 어, 균을 이식했더니 쥐가 뚱뚱해지고 마른 사람에 있던, 어, 균을 이식했더니 쥐가 그냥 건강하게 지방이 찌지 않더라. 예, 그래서 이런 체지방하고 관련이 있다라는 것도 밝혀졌고요. 그리고 이 마이크로바이옴 결국 이 대사체, 대사체를 만드는 핵심이 이 마이크로바이옴인데요. 이 단쇄지방산이라는 건데 이 단쇄지방산이 결국 많이 잘, 어, 마이크로바이옴이 많이 잘 만들어줘야 근육도 더 잘 생기고 지방도 덜 쌓이고, 예, 그런 몸이 된다라는 거예요. 마이크로바이옴이 결국 다양하면은 똑같이 운동을 해도 단쇄지방산이 많이 나와서 더 근육을 잘 만들고 체지방도 더 잘 분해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마이크로바이옴이 다양하게 만드는 게 핵심이다. 어, 결국 마이크로바이옴이 다양하다는 건 뭐냐면 내 몸에 어, 다양한 의사들을 만드는 거예요. 음. 내 몸에 의사가 한두 명만 있으면 뭐 어떤 질병에 걸렸을 때 치료를 잘 못하겠죠. 근데 다양한 의사들이 내 몸에 많이 존재하면 어떤 질병이 와도 내 몸이 치료를 잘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이크로바이옴의 다양성이 올리는 게 어, 핵심이다. 근데 이 마이크로바이옴의 다양성은 어, 그냥 아무거나 뭐 먹어서가 올릴 수 있는 게 아니라요. 결국 개인 맞춤형이 아니면 어, 어렵다고 합니다. 이 마이크로바이옴 같은 경우 우리 지문과 똑같아서 어, 사람마다 다 다르대요. 어떤 규, 어, 마이크로바이옴을 갖고 있느냐가 굉장히 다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고 결국 개인 맞춤형으로 어, 조절을 해야 된다. 넘어가고요. 그래서 이 이제 저 암웨이와 이 협업한 에이치엠 파마라는 회사가 결국에는 어, 건강기능식품 회사가 아니지만 어, 이천십칠 년부터 글로벌 암웨이와 소통을 시작해서 어, 이천이십이 년까지 해서 약 오 년 정도 어, 연구 개발을 통해서 우리 이 마이랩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이 지오세 대표님께서 어, 말씀하시기를 어, 어떻게 빨리 개발을 하라고 독촉을 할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런데 독촉을 하시지 않, 않고 얼마나 걸려도 상관없으니 제대로 된, 어, 우리 이 제품을 개발을 해달라. 우리는 단순히 유행하는 제품을 만드는 게 아니다 라고 하시면서 그 부분에서 되게 굉장히 감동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마이랩이 출시가 됐는데요. 이 마이랩은 나만을 위한 프로바이오틱스 솔루션을 설계부터 검증까지 해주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시작은 어, 삼백 개의 균주 중 선별된 여섯 개의 우리, 어, 마이랩 유산균으로 어, 여섯 개의 배합을 선정해서 나의 변을 보내면 예, 그 피마스 기술로 나의 내 어떤, 어, 어떤 것을 만났을 때 마이크로바이옴이 다양해지는지 이 석 박사님들께서 이렇게 나의 변을 분석해줘서 나에게 맞는 이런 넘버가 나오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대, 이 마이크로바이옴을 어, 이제, 서, 이제 섭취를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암웨이 고객 팔십 퍼센트 이상이 유의적으로 마이크로바이옴의 다양성이 증가를 했고, 아까 말씀드린 단쇄지방산도 증가를 했고, 배변 만족도, 복통가스 등 지표적으로, 어, 대부분의 지표적으로 유의적으로 개선이 되었다라고 되었습니다. 그럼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왜 증가를 하지 않았냐? 어, 그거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식습관이 현실적으로 유지만 해도 되게 굉장한 거라고 합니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술도 하고 담배도 하고, 예, 여러 가지 안 좋은 거 먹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유지만 해도 굉장히 다행이다라고 어, 또 박사님께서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지오셉 대표님께서 어, 이렇게 같이 협업을 하다 보니 어, 암웨이에서 얘기한 게 아니라요. 지오셉 대표님이 오 년 뒤에 암웨이는 우리 direct sales company가 아니라 human interactive personalized company가 될 것이다. 어, 왜 그러냐?
어, 아까 수많은 암웨이의 고객, 고객들이 똥을 보내줬습니다. 그렇죠? 이런 마이크, 마이랩 서비스를 통한 데이터 수집이 굉장히 어, 단기간에 엄청난 음, 데이터를 모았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서도 하고 있지만 여기 보시면 이백 건, 이천 건 정도 되고 유럽에서는 백이십사 건. 어, 정말 많다고 하는, 많을 수도 있지만 한국식품연구원 삼천, 삼천삼백 건을 했는데 한국 암웨이는 이만 건이 넘는 나의 대변을 보내서 수많은 그런 빅데이터를 보유할 수 있게 만들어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암웨이는 결국 어, 최대 규모의 데이터베이스를 보유할 수밖에 없게 되었고 어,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어, 다이렉트 셀링 회사가 아니라 어, 결, 어, 사 차 산업의 가치 사슬 구조를 가진 human interactive personalized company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암웨이, 어, 암웨이 회사가 비전이 있고 미래가 되게 클 거라고 어, 대표님께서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제는 마이크로바이옴에서 저희가 끝나는 게 아니라요. 어, 여기 보시면 정밀 웰니스라고 해서 Log by 뉴트리라이트라고 해서 나의 어, 건강검진만 연동하는 동의 서비스를 한다면 이제 나에게 맞는 맞춤 건강기능식품도 추천해주는 서비스를 지금 출시를 앞두고 있고요. 결국 나중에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까지 해가지고 어, My 에이아이 by 뉴트리라이트라고 해서 나의 디엔에이 그리고 마이크로바이옴 개인 맞춤 웰니스라고 해서 결국 나의 모든 것을 관리해주는 그런 웰, 어, 웰니스 산업이 커질 거라는, 어, 커질 거라는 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암웨이는 웰니스 플랫폼 차별화된 무기 장착을 할 것이고 어, 나중에는 결국 개인 시그널을 수집을 해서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통해서 어, 이렇게 뉴트리라이트가 어, 많은 빅데이터를 분석을 통해서 나를 관리해 줄 수밖에 없는 세상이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암웨이가 그럼 이런 암웨이는 결국 구십 년 동안 축적된 어, 많은 노하우를 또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넘버원인 뉴트리라이트 건강기능식품이 있고 어, 열다섯 개의 전 세계 생산 물류 시설이 있고 네, 백여 개 국가에 진출이 되어 있고 팔백여 명의 혁신 과학 전문가와 함께, 함께 하고 있고 유일하게 자체 농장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뉴트리라이트의 기술과 어, <laughs> 죄송합니다. 버벅거리네요. 네, 예, 어, 대단한 기술과 이런 발전적인 기술을 갖고 있으면 엄청나게 커질 거라는 거죠. 그러면은 결국에 내, 내가 할 역할은 뭐냐? 어, 이런 플랫폼에 어, 많은 소비자들과 어, 사업자들을 연결만 시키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십칠억, 십칠억 빅데이터 기반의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통해서 나의 웰니스 상태를 분석을 하고 그런 노화나 여러 가지 건강 지표를 다 이미 검증을 해주기 때문에 어, 나는 그곳에 뉴트리라이트, 이 암웨이의 이 플랫폼에 연결만 해줘서 어, 안내자, 안내자 역할을 하기만 한다면 굉장히 이 암웨이 사업은 비전이 있고 앞으로는 단순히 다이렉트 셀링 회사가 아니라 더 크게 될 것이다. 비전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네, 이상입니다.